안녕하세요. 시드니의 찐 이야기 스텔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떻게 호주에 오게 되었는지를 일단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는 현재 시드니에 온 지 한 7년 정도 되었고요. 한국 나이로 12살 그리고 9살 두 형제를 키우고 있는 워킹맘입니다. 제가 대학생 때 한국에서 대학교를 다닐 때 방학 때 잠깐 여기를 여행을 온 적이 있었어요. 방학 기간이 길잖아요. 한 3개월 되는데 여기 친척분들이 살고 계셨어서 여행 겸 놀러 한번 왔죠. 와서 보고 나서 그 조카들을 보는데 여기서 태어나고 자란 조카들이에요. 조카들이나 그 조카들의 친구 이런 경우를 보는데 그 친구들이 너무 자유롭게 이 나라 저 나라를 다니면서 공부도 하고 일도 하는 걸 그때 보게 됩니다. 좀 신선한 충격이었어요. 다른 이유가 없이 영어가 잘 된다는 이유 하나로 아, 이 나라 이걸 내가 이걸 전공을 하고 싶은데 이거는 저 나라가 더 잘, 저 나라에 있는 어떤 학교에 이게 역사가 더 깊어 뭐 이런 식으로 본인이 그렇게 내키면 얼마든지 그 나라로 가서 공부를 하고 생활을 해보고 맞지 않으면 다시 돌아와서 호주에서 다시 학교 다니고 다시 직장을 잡고 이런 거를 너무 자유롭게 하는 거예요. 언어 장벽이 일단 없으니까. 그런 걸 보고 그리고 실제 여기 호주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직접 들여다보기 위해 그때 봉사활동을 했었는데요. 독거 노인을 찾아가서 그 집에서 책을 읽어드리는 봉사활동을 했었습니다. 사촌 언니의 도움을 받아서 시청, 한국으로 따지면 시청 같은 데다가 저를 자원봉사자로 등록을 해놓고 명단을 이제 받아서 일주일에 정해진 집을 정해진 시간에 방문을 하는 거예요. 거기에 가서 그 집 안에 이제 직접 들어가서 그 할머니하고 얘기하고 책 읽어주고 정해진 시간 동안 같이 머물다가 오는데 그게 1시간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너무 오래된 거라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나진 않는데 1시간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거기서 책 읽어주고 좀 간단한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그리고 돌아오면 교통비, 제가 그 집을 가기 위해서 든 교통비는 시에서 지원을 해줍니다. 이게 자원봉사 개념이기 때문에 돈을 받거나 그러진 않아요. 다만 그 집을 방문을 하기 위해 제 사비를 쓰게 하진 않습니다. 그걸 다 정산을 해서 들어간 비용만큼은 저한테 줬었어요. 그거를 3개월 동안 하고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돌아가면서 나 다시 여기 와야겠다. 나도 영어를 좀 잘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 기간 동안 지내면서 아, 호주라는 나라 참 여유롭고 따뜻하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돌아가면서 그래, 대학교만 마치고 바로 호주에 와서 공부를 하자, 이렇게 마음을 먹었었습니다. 뭐 그런데 아시다시피 인생이 뭐 언제 본인이 계획한 대로 마음 먹은 대로 되나요? 그 계획이 직장을 막상 졸업을 하고 직장을 잡고 남자를 만나서 결혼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새 이제 흐지부지 되었죠. 그래서 저도 그냥 평범한 가정주부처럼 한국에서 정말 평범하게 아이 키우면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 제가 이런저런 현실적인 상황 때문에 포기는 했지만, 아, 여기 가서 제대로 지내보고 싶다, 공부를 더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까지 완전히 접혀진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제 마음속에 항상 그런 마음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현실이 그러니 어쩌겠습니까? 남편도 있고 아이도 있고 뭐 잘 지내고 있어서 그게 조금 저 깊은 곳에 그냥 한쪽 자리하고 남아져 있었던 상황이었는데요. 그러다가 아이가 4살이 됐고 어린이집을 다니기 시작하고 영어를 배우기 시작하고 하면서, 그리고 또 둘째 아이마저 태어나면서 많은 생각에 휩싸이게 됐던 것 같아요. 그때 시절에, 그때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두 아이의 엄마가 되다 보니, 그리고 이제 큰아이가 점점 4살, 5살 이렇게 돼 가다 보니 이제 학교 갈 나이가 되잖아요. 그러면 한국 엄마들 어떻습니까? 그쯤 되면 이제 교육을 어떻게 시켜야 되는지, 아이들 장래를 어떻게 좀 서포트를 할 수 있는지 그런 걸 많이 생각하는 시점인 것 같아요. 그때가. 저도 그랬던 것 같고요. 저는 근데 가장 바라는 게 우리 아이가 언어 장벽을 느끼면서 살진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게 마음이 좀 컸었어요. 조카들 그리고 그 친구들을 봤잖아요. 어떻게 생활하는지. 언어 장벽이 없으니 기회가 좀 더 많이 주어진다는 그런 느낌을 받은 거죠. 우리나라 에서 좋은 대학 나오고 토익 토플 만점 받고 그래도 막상 외국인 앞에 서면 하나도 못 알아듣고 말하지 못하는 게 진짜 현실이잖아요. 저도 그랬고요. 저는 사실 영어를 잘했던 사람이 아닙니다. 영어랑 담을 쌓았던 사람이에요. 항상 그 대학교 다니면서 항상 가장 낮게 나왔던 점수가 영어였어요. 영어를 하고 싶었음에도 불구하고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영어가 가장 취약점이었어요. 근데 그게 좀 한으로 맺혔나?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언어 장벽이 없음으로 인해서 이 아이들한테 얼마나 좋은 기회가 더 많이 주어지는지를 보고 왔더니 이게 영어를 포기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큰아이가 4살 뭐 이때쯤부터는 이제 영어 노출을 굉장히 많이 시켜줬던 편이에요. 그냥 집에서 팝송 무조건 듣고 영어 노래 듣고 뭐 영어 책, 예전에 그 읽어주는 펜 있죠? 책에다 이렇게 펜 찍으면 영어로 읽어주는 그런 책들도 구비에다가 노출을 시켜주고 그런 상황이었고, 근데 큰애가 유치원을 다니기 시작하면서 유치원에서부터 영어를 가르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그냥 아 그래 여기서도 잘 할 수 있을 거야, 영어 노출 많이 시켜주고 영어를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만들어주고 하면 분명 얘도 잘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방향으로 그 현실 상황에 맞게 최대한 해줄 수 있는 방향을 좀 잡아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하고 있었는데 결정적인 사건이 하나 생깁니다. 어느 날 어린이집에 아이를 일찍 픽업하러 갔었어야 됐어요. 약속이 있었던 건지 어떤 일 때문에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평소보다 조금 일찍 아이를 데리러 가야 되는 날이 있었어요. 그날 그래서 급하게 어린이집에 갔습니다. 근데 마침 영어 수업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어린이집에서. 그래서 잠깐 기다리는 동안 봤습니다. 어떻게 영어를 가르치는가. 그게 제가 정말 이건 아니, 한국에서 이래서 영어를 아무리 오랜 기간 배워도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구나라는 걸 깊이 깨달은 순간이었습니다. 아이들한테 영어를 가르치는데 뭐 원어민 선생님은 바라지도 않아요. 제가 사는 곳이 그렇게 대도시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런 데서 원어민 선생님을 어린이집에서 쓴다는 건 좀 힘들었겠죠, 현실상. 그 영어를 가르친다는 영어 선생님이 콩글리시를 가르치고 있더라고요. 아이들을 이렇게 쭉 모아놓고 사물 이름에 대한 거를 가르치고 있었어요. 그래 예를 들어 뭐 책상이 있어요. 그럼 책상을 아이들한테 가르치고, 자, 이건 이제 책상을 영어로 어떻게 말하는지를 가르쳐 주는 걸 하고 계셨는데 콩글리시를 가르치시더라고요. 아이들이 못 알아듣는다는 이유로. 예를 들어 볼게요. 책상이에요. 그러면 원어민들이 하는 그대로 테이블, 테이블 뭐 이런 식으로 이건 그렇게 발음한다라는 걸 알려줘야 되는데, 자, 따라해봐. 테, 이, 불, 테, 이, 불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정말 그때 제가 받은 충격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고 정말 깊은 깨달음을 준 사건이었습니다. 깨달았죠. 아, 왜 이렇게 많은 시간 동안 한국에서 중고등학교, 대학생 때까지 영어를 배웠는데 외국인 앞에서만 서면 내가 못 알아듣고 말이 안 나오는 거야. 왜? 그거에 대한 답을 찾은 거죠. 우리가 배웠던 영어는 진짜 영어가 아니라 콩글리시를 한국에서 배웠던 겁니다. 그래서 점점 이제 깊은 고민에 빠졌죠. 너무 속상했어요. 이렇게라면 내 아이도 여기서 자라면 영어의 영자는 진짜 물 건너갔구나. 영어를 배우는데 쓸 수 없는 영어를 배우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 그게 하나의, 그래서 아, 이건 아니다 라는 게 <laughs> 하나였고, 또 다른 하나는 한국의 교육 시스템인 거죠. 아, 한국의 교육 시스템이라고 말씀드리면 뭐 고등학교 때부터 야자해서 좋은 대학교에 들어가야 되고 취업 잘 되는 과에 들어가서 직장 잘 잡는 거. 그게 한국 교육의 목적인 것 같아요. 아이들한테 뭘, 아이들 각자 개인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나 특기를 살려서 그 아이들이 조금 더 자기가 가진 특기를 잘 살릴수록 도와주는 게 아니라 오로지 모든 학생들이 해야 되는 의무는 공부 잘하는 거. 그리고 그 공부를 왜 잘하느냐 하면 좋은 직장을 잡기 위해서. 남들보다 더 뛰어나야 그 직장을 잡을 수 있으니까 남이 잘 때 너는 더 공부하고 남이 놀 때 너는 계속 공부하고 그렇게 네가 잠 잘 거 다 자면서 놀 거 다 놀면서 어떻게 이겨? 너 뭐가 될래? 정말 그 좋은 직장, 흔히 말하는 대기업, 연봉 좋고 복지 좋은 그런 데에 취업을 하지 못하면 완전 루저가 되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도.
바뀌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제가 실제로 그 교육 과정을 그대로 밟아왔잖아요. 야자 12시까지 하고 좋은 학교, 그러니까 무조건 인문계 고등학교를 들어가야 된다는 것부터 시작을 했죠. 그게 제가 살았던 곳이 정말 시골이었습니다. 무슨 서울 강남 이런 뭐 대체 이런 거는 정말 딴 나라 얘기였고요. 저는 정말 아주 시골에서 평범하게 흙 주워 먹고 자란 사람입니다. 참고로. 근데 그런 상황에서도, 그런 지역에서조차도 인문계 고등학교를 가야 되고 최대한 대학은 가야 되고, 그래 서울 그 뭐 이름 있는 대학, 뭐 서울에 있는 대학 바라지도 않아. <laughs> 지방대라도 <laughs> 가야 된다. 취업 잘 되는 과로. 아무튼 모든 학생들이 그렇게 강요받듯 야자를 해야 했었고 12시까지 하기 싫은데, 그리고 대학을 들어갔고 취업 잘 되는 과를 선택을 해서 들어갔는데, 들어갔더니 그 제가 자라는 과정 동안 취업문이 더 좁아진 거예요. 정년도 빨라지는 시점이었고요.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이 서서히 이제 무너지기 시작한 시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무슨 붐이 일었냐면 공무원만이 살 길이다. 노후 걱정 없는 공무원만이 살 길이다라는 그런 문화가 굉장히 팽배해졌던 시기예요. 그래서 어찌어찌 해서 지방에 있는 대학을 들어갔는데, 자, 대학을 들어왔으니 이제 공무원 준비를 해자. 네 스펙으로는, 스펙이 전혀 <laughs> 정말 없었거든요. <laughs> 공부 진짜 못하고 저는 지방대 어디다 무슨 명함을 내밀겠으면 영어 지지를 못하고 맨날 <laughs> 그랬던 사람인데, 제 스스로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좋은 직장을 잡을 수 없는 <laughs> 그런 스펙을 가진 사람이었죠. 네가 살 길은 공무원밖에 없다. 공무원을 준비를 해라. 가 시작이 된 거죠. 그게 대학교 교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고, 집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주변에 저를 만나는 아주머니들, 아저씨들, 뭐 주변 뭐 친지, 친척 다 할 거 없이 모든 사람들이 그래, 공무원만이 살 길이다. 공무원 준비를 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던 시절이었습니다. 자, 공무원 준비를 하려고도 했었는데요. 공부를 워낙 하기 싫어했어요. <laughs> 제가 좀 부끄러운 얘기인데 공부를 참 하기 싫어하는 뺀질대는 친구였습니다, 제가. 그래서 하는 척은 했어요. 하도 주변에서 하라 그래서 하는 척은 했는데 안 했죠. 그러니까 하는 척만 하다가 어찌어찌 그러면서 이제 답이 안 나오니까 저희 <laughs> 부모님이 공부도 안 하는 것 같지도 않고 공무원 시험 볼 생각도 없는 것 같고, 한다고 말은 하는데 공부하는 거는 한 적 뭐 본 적도 없고, 그래서 아, 그래, 너 방학 때 비행기 값만 대줄 테니 호주를 한번 나가봐라. 이렇게 해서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호주 경험을 3개월 동안 하게 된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근데 어쩌어쩌 해서 여행 다녀오고 학교를 마쳤어요. 근데 운이 좋게 제가 괜찮은 회사에 취업이 됐습니다. 이름 그게 큰 대기업이라고 말을 해야 되나? 아무튼 뭐 이름 되면 많은 사람들이 아는 그런 회사에, 복지가 좋다는 그런 회사에 운이 좋게 합격을 했어요. 이제 또 안주를 하기 시작했죠. 이 정도면 됐어. 아, 야, 시골에서 욕났다. 개천에서 욕났다. 성공했다. 이 정도면 뭐 더할 나위 없이 진짜 네가 잡을 수 있는 최고의 직장을 잡았다. 이렇게 부모님들은 생각하고, 저 나름대로도 와, 야, 내 동기들은 다 그래도 단국대, 순천향대 이렇게 지방 쪽에서도 그나마 조금 이름 있는 학교를 나온 친구들이 제 거의 제 동기였기 때문에 저만 <laughs> 이름 없는 대학교 나온 <laughs> 그런 케이스였기 때문에 성공한 케이스였습니다. 취업 성공, 말 그대로 운이 좋게 그렇게 됐었는데, 그래서 그 회사에서 4년 8개월을 근무를 하다가 퇴사를 하게 됩니다. 자, 여기에 또 한 가지 포인트가 있는 거예요. 제가 여러 가지 호주로 오게 된 그 여러 가지 포인트 중에서 하나는 그 아이 영어 문제, 또 다른 하나는 그 교육 시스템, 한국의 교육 시스템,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기업 문화, 한국의 기업 문화. 그래서 소위 사람들이 말하는 괜찮다는 직장을 잡았죠. 복지 좋고 연봉도 괜찮았고 더할 나위 없이 괜찮은 직장이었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는데요. 한국의 직장 문화는 참 머리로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말도 안 되는 문화가 너무 뿌리 잡혀 있다는 걸 근무를 하면서 깨달았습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인사권을 쥐고 있는 상사한테 잘 보여야 내가 승진을 하고, 그 사람한테 찍히면 바로 날아가는? 제 주변에 정말 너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되는 걸 봤고, 저 또한 그런 케이스였고요. 처음에는 일 잘한다, 좀 빨리빨리 하고 좀 센스 있는 것 같고 해서 좋아하시더니, 제가 또 불의를 보면 잘 못 참는, 이게 꼭 할 말은 하고 살아야 되는 그런 성격이었어요. 아, 좀 부당하다 싶은 게 있어서 목소리를 낸 적이 있는데, 목소리를 내자마자 저를 이제 <laughs> 내쳤거든요. 근데 그 전에도 정말 많은 케이스들을 봤어요. 그 인사권을 가진 사람의 눈에 차지 않는다는 이유로 그 본인 개인이 처한 상황, 배우자가 있었고 아이들이 그 지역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루아침에 저 먼 막 한 3, 4시간 떨어져 있는 지역에 전혀 연고도 없는 곳으로 발령을 내버리고, 가야 돼요, 무조건. 안 가면 그냥 그만두는 겁니다. 참, 그리고 출퇴근 시간이 정해져 있죠. 9시부터 6시. 그 시간에 칼퇴근하는 사람 없었죠. <laughs> 제가 근무할 때만 해도, 제가 그때가 2004년 5, 6, 7, 8 뭐 요런 때였기 때문에 지금보다 훨씬 오래 전 얘기긴 합니다. 그 당시에 9시부터 6시 칼 출근, 칼 퇴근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죠. 용기 있으면 그렇게 할 수 있었겠죠. 내일 모레 그만둘 사람이면. 8시 출근에 뭐 밤 9시는 기본이고요. 그것도 제가 여직원이라서 9시에 퇴근할 수 있었던 거지, 남직원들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사무실에서 그때 나가면 이제 술 한잔 하러 상사들하고 가서 11시, 12시 뭐 그러고 다음날 아침에 7시까지 출근하고 뭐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부모님들 그리고 사회적인 압박에 의해서 하라는 대로 잘 따라왔어요. 하기는 싫었지만 어찌어찌 했건 인문계 고등학교 갔고 대학 들어가라는 걸 갔고 취업 그래도 잘 했고 운 좋게 원하는 대로 다 해서 직장을 잡았어요. 근데 그런 직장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조직 문화를 가진, 근데 그게 단지 우리 회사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대부분의 기업들이 그런 조직 문화를 가지고 있어서 한국 직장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직장에서 좀 승진을 하고 싶다, 성공 가도를 좀 달리고 싶다 그러면 가정을 완전히 포기해야 되는 그런 문화가 형성이 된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영어, 한국에서 그 어린 나이 때부터 아무리 가르쳐봤자 분명히 얘 외국 사람 앞에 딱 떨어뜨려 놓으면 말 한마디 못하고 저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듣지 못하고 그렇게 자랄 거고, 그리고 몇십 년 동안 아이가 가진 특성이나 기질이나 특기와는 상관없이 무조건 공부를 잘해야 되는, 공부만 해야 되는 그런 교육 시스템. 그래서 소위 남들이 말하는 너 괜찮은 직장 잡았네? 라는 소리를 듣지만 본인은 정작 본인의 생활이나 본인이 하고 싶은 걸 전혀 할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르는 사회에 제가 살았기 때문에 그거를 더 이상 아이들한테 물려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굵직한 세 가지 이유를 가지고 호주 유학길에 오를 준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얘기는, 그 다음 얘기는 다음 영상에서 들려드릴게요. 고맙습니다.